하루야, 지금 비 와서 산책 못 가. 비가 저렇게 오는데 산책을 어떻게 가? 안 돼, 너는. 비가 적당히 와야지. 엄청 많이 와, 지금. 응? 산책 내일 가야 돼. 그치고 가거나 내일 가야 돼. 응? 응, 산책 다녀왔어? 호야? 어? 우산, 우산 어떻게 했어? 우산 잘 갖고 왔어? 하루야, 언니는 사람이라 우산 쓰고 산책 다녀왔지만 넌 아직 멀었어.
이 뭔 개소리야!
안 돼. 응? 두루루, 뚜루뚜루뚜루뚜루루, 두루루. 하루야, 하루야, 하루야. 하루야. 같이 먹어야지. 잠깐, 뭐 빠진 거 없나? 뭐 빠진 거 없나? 중간에 또. 뚜루루루루루루루루. 둘. 오케이, 됐다. 어, 가만히 있어봐. 오늘은 내가 여기 앉을 거야. 아이고. 뚜루루루루루루루. 가만히 있어보자. 오늘은 연어를 오백 그램 준비했어. 이백사십오 두 개니까 이백 그램. 이백 그램 정도면 우리 셋이 먹는데 뭐 문제는 없을 거야, 그지? 한번. 연어는 여기 결이 있잖아, 여기 가운데 여기를 썰어야 된대. 이 많이 먹다 보니까 이제 가끔 이렇게 가시가 나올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하고, 먹다가 가시 딱 입에 딱 느껴지면 되게 좀 그렇거든. 그래서 내가 생선류를 잘 안 먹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야. 데펴줘야 되니까, 어, 호야, 요거. 그렇지. 하루. 옳지. 호야, 하나 더 먹을 거야? 응? 응?
음. 음. 와우. 좋다. 어, 좋다. 음. 우리가 그동안 먹방을 많이 했잖아. 뭔가 좋은 점도 있었지만 욕도 많이 먹었어. 최근 거 중에 개는 개답게 키워야 된다. 뭐 왜 이렇게 조금 주냐, 애들이 등치가 산만한데, 응? 뭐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이제 먹방을 그만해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진심이야. 굳이 이렇게 하면서 즐거워야 되는데 이렇게 욕을 먹고 하니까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 <laughs> 아니야, 호야, 뜨거워. 가만히 있어봐. 아, 응? 그래서 먹방은 그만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동안 참 먹방을 진짜 많이 했지만 나름대로는 너희들이랑 이렇게 맛있는 그 연어를 먹으면서 추억도 남기고 그래서 좋다고 생각했는데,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뭔가 행복감과 만족감 그리고 뿌듯함 뭐 이런 거를 좀 주는 게 목적이었거든, 나는. 근데 그렇지 않은, 그렇지 않게 보는 사람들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좀 회의감을 좀 많이 느끼고, 요번, 아유, 씨. 하루야, 휴지 좀 가지고 와. 응. 아니, 정신 나가. 아, 호야. 어이구, 가지고 왔어요. 어이구, 잘했어요. 그래서 이러, 이번 먹방을 마지막으로 뭔가, 아, 뜨거워. 아이, 진짜. 니네들 진짜. 하루야! 하루야, <laughs> 밑장 빼기 너 가만히 있어 봐봐. 내가 단백질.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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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와, 오랜만에 연어 먹으니까 와, 맛있다. 아니, 내 얘기 듣고 있냐고. 그러니까 오늘 먹방이 마지막이라고, 얘들아. 호야, 오늘 먹방이 마지막이라고.
음. 누구랑 얘기하고 있는 건지 난 도무지 알 수가 없네. 아, 화력이 좋으니까 엄청 빨리 익네. 와. 얘들아, 오늘이 마지막 연어 먹방이야. 그러니까 오늘 먹방이 마지막인 것처럼 맛있게 먹어. 알았지? 알았냐고? 알았어? 응, 그래. 대답을 그렇게 잘해. 응? 김하루. 하루도 마, 마찬가지지. 하루도 그렇게 생각하지. 아이고, 화나요. 그런 사람들 때문에 화나요. 확 물고 싶어요. 이렇게 확, 앙 물고 싶어요. 확 물어버릴 거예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앉아. 하루 앉아. 하루야, 이거 먹방 너무 빨리 끝나는 것 같은데 마지막인데. 아, 참. 음. 야, 밑장, 밑장 빼기 안 돼. 네 승인이 필요해. 네가 대장이잖아, 우리 채널에. 호야, 저기요. 저기요, 김호야 씨. 이천장 까줘, 임마. 하루야, 앉아. 야, 이, 이 새끼 훔쳐먹었어. 야, 순서대로 먹어야지. 어? 하루, 김하루 학생. 김하루 학생 앉아. 김하루 학생 앉아. 아니, 왜? <laughs> 안 돼, 이건 하나 남았어. 마지막 하나 남은 건데, 네가 언니 주고 네 차례인데, 두 번째. 근데 네 거 먹어버렸잖아.